신성이 지금 급등을 다시 한번 시작했는데 신성이 결국에는 4만원대 라인을 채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게 보이죠. 신성이 38,000원대를 노리고 끝까지 4만원대, 4만원대가 아니라 37,000, 이거는 이제 10초 라인, 4만원대를 끊임없이 노리려고 하는 모습이고, 지금 라인이 한 그때 슈팅했을 때 라인이랑 거의 비슷하게 가고 있고, 37,400원이 사실상 돌파 자리로 지금 찍어주는데 38,450원까지 지금 갈 수 있지 않을까. 왜냐하면 37,400원대 라인에서 못 버티고 그때 무너졌었는데 그때 당시 찍어줄 때가 38,500원이었으니까 오늘 38,500원을 뚫을지 말지. 오늘 만약 38,500원을 빨리 뚫는다면 4만원대를 한번 더 도전해 보겠죠. 38,500원이 지금 그때 당시에 버티지 못했던 라인이기 때문에 거기를 뚫으러 가고 있는 중이다.